우와, 엄청나게 멋져.
재질, 건축 기술 모두 현대 지구의 것과는 다릅니다.
둘 다 무사해서 다행이야.
구하러 와줘서 고마워요.
계속 기다렸습니다. 우리는 이 시대에서 1년 동안 살고 있었습니다.
1년이나?
8,000년 전인 것은 틀림없습니다만 다소 오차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.
<laughs> 그건 그렇고 둘 다 그 복장은 뭐야? 왕과 여왕 같아.
같은 게 아니라 우리 진짜로 왕과 여왕이야.
아, 뭐 진짜 어떻게 된 거야?
묻고 싶은 게 산더미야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
지오노스의 시공 회오리로 우리는 8,000년 전의 세계로 타임슬립했어.
우리가 도착했을 때 이 도시는 지오노스와 군기의 공격 탓에 괴멸 상태였죠.
그 때문에 여왕도 목숨을 잃고 나라는 멸망의 위기에 처해 있었어.
그래서 난 이 두 사람에게 이 나라의 새로운 왕과 왕비가 되어 재건을 도와줄 것을 부탁했어.
당신은...
난 선대왕 아슬란이라고 하네. 당신들도 미래에서 온 손님인가?
네.
미래에서 왔다는 말을 듣고 놀라지 않는군요.
시공을 조종하는 능력을 가진 괴수 지오노스는 우리나라를 몇 번이고 곤경에 빠뜨려 왔으니까.
아슬란 왕은 미래에서 온 우리 남매를 받아들여 왕위를 양도해 주셨어.
1년 만에 이 나라는 다시 예전 모습으로 돌아왔죠. 미래에서 온 두 분에게 경의를 표하고자 나라 이름을 진왕국, 수도의 이름을 리사로 개명했지.
저건 뭐지? 리사의 초상화?
1년 전에 죽은 내 아내 루이스 여왕이야.
리사와 똑같이 생겼잖아.
어떻게 이런...
리사는 여왕의 자손이란 말인가?
아니, 우리 부부한테 아이는 없어. 닮은 건 얼굴뿐이 아니야. 리사.
지오스톤이잖아.
난 의식을 집중하기만 하면 몸에서 지오스톤을 만들어낼 수 있어. 타임슬립을 하기 전에 신전 유적에 손을 댔는데 그때 이 힘이 각성된 것 같아.
대단한데.
루이스도 같은 힘을 가지고 있었어. 난 리사가 루이스의 환생이라고 믿고 있어.
아이, 설마.
이 나라는 지오스톤을 에너지원으로 하고 있어. 에너지 변환 시스템은 과학자이기도 한 내가 만들어냈고.
지오스톤을 만들어내는 리사님은 이 나라의 구세주이면서 여왕에 적합한 존재란 말이군요.
그녀가 나타나지 않았다면 지금쯤 이 나라는 멸망했을 걸세.
잠깐만요. 우린 리사와 진을 구하러 왔다고요. 설마 이대로 여기 머물 생각인 건 아니지?
물론 그럴 생각은 없어.
맞아, 돌아가야지.
타임 슬립하기 전에 두 분의 묘지가 발견됐습니다.
우리 무덤?
정확히 연대는 모르겠지만 이대로라면 여기에서 생을 마감하게 돼.
그렇게 되기 전에 원래 세계로 돌아가자.
그런데 어떻게 돌아가야 하는 거죠?
그 방법을 알면 고생할 이유가 없지.
초고대 문명의 과학기술로 뿅 하고 타임 슬립할 순 없는 거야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불가능해.
시공을 초월하는 건 지오노스가 있으면 모를까.
그거예요!
어?
다시 한번 지오노스가 시공 회오리를 발사하게 된다면.
지오노스는 아까 쓰러뜨렸잖아.
시체라도 남아있으면 시체를 통해 시공 회오리의 메커니즘을 분석해볼 수 있었을 텐데 완전히 가루가 되어버려서.
지오노스의 시체. 아니, 그거라면 있어.
지오노스!
아까 쓰러뜨렸는데 왜 여기 있지?
지오노스는 1년 전에 이 나라를 습격했던 개체야.
이 나라를 수호하던 군기와 싸우다 힘을 다한 것 같습니다.
그렇구나. 이 녀석이 8,000년 후에 부활한 건가? 현대에 나타났던 지오노스는 이 녀석이었던 거야.
뭐라고? 뭐가 어떻게 된 건데?
이 지오노스를 아까 스콧님이 쓰러뜨린 겁니다.
쓰러뜨렸는데 왜 여기에 있는데?
그러니까.
어쨌든 여기 있는 지오노스를 분석하면 시공 회오리를 일으키는 장치, 다시 말해 타임머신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
바로 진행해보겠습니다.
초고대 문명의 과학력과 우주경찰의 기술이 함께라면 분명히 가능할 거야. 모두 함께 원래 세계로 돌아가는 거야.
응.
지오노스는 날개에서 특수한 파장을 만들어내 시공을 뒤틀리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
인공적으로 동일한 파장을 만들어내기만 하면 타임슬립도 가능하게 됩니다.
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방대한 에너지가 필요해.
지오스톤의 에너지를 한 곳으로 집중시키면 분명.
배고프네. 잠깐 거리에 놀러 갔다 와야겠다. 이 시대에도 딤섬 같은 거 팔려나? 응?
리사, 부탁이야. 여길 떠나지 말아줘.
큰일입니다. 지오노스가 각성했습니다.
왜 지금 갑자기?
아직 원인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.
큰일이야. 지오노스가 여기로 오고 있어.
지오노스는 지오스톤을 에너지원으로 하고 있어. 지오스톤을 만들어내는 리사의 존재를 감지했다면.
내 차례가 왔군.
스콧, 부탁해.
나만 믿어. Rise up, 라이즈 맨!
저 친구가 그 거인이란 말인가?
리사한텐 손끝 하나 까딱 못하게 해주겠어! 어택 코인 go! Meteor 엄마! 아직 더 있지? 디펜스 코인 go! 다이아몬드 토네이도!
설마 저 지오노스를 쓰러뜨리면 모든 게 해결되는 걸지도.
뭐라고?
도로시, 그게 무슨 말이야?
타임 패러독스 이론입니다. 저기 있는 지오노스는 8,000년 동안 잠들어 있다가 현대시대에서 각성할 예정이었습니다.
그런데?
이 시점에서 쓰러뜨려버리면 현대에서 부활하는 건 불가능하게 됩니다.
그런 거구나. 우리가 지오노스의 시공 회오리로 타임슬립했던 사실 자체가 없던 일이 돼버리는 거야.
역사가 바뀌면 우리는 원래 시대로 되돌아갈 수 있을지도.
무슨 말이야? 하나도 이해가 안 되는데.
어쨌든 녀석을 쓰러뜨리면 알게 될 거야. 부탁해, 스콧.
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알겠어. 이 녀석을 쓰러뜨리면 되는 거잖아. 이걸로 한 번 더 끝장을 내주마. 다들 원래 우리가 있던 곳으로 돌아가는 거야.
아슬란 왕!
어째서?
지오노스를 쓰러뜨리게 놔두지 않겠다.
그러니까 갑자기 왜 그러는 거냐고!
너희들은 원래 시대로 되돌아가선 안 되기 때문이야.
무슨 일이야?
리사, 우리 왕국은 당신의 힘으로 기적적으로 재건되었어. 역사가 바뀌면 당신이 우리 왕국에 왔던 사실도 없던 일이 되겠지. 그렇게 되면 우리 왕국은 멸망하게 될 거야.
그렇겠죠. 하지만
넌 절대로 돌아갈 수 없어. 여왕으로서의 책무를 마지막까지 다해야만 해.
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
신전의 시스템에 이상 발생!
이런 시스템이 어느새... 지오노스가 기계 괴수가 됐어.
총을 내려라! 난 이 나라의 국왕이야!
모든 건 아슬란 폐하를 위해.
아슬란 왕! 지오노스를 부활시킨 것도 니놈의 짓이냐?
1년간 지오노스를 어떻게 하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을지 연구해왔지. 군기는 실패했지만 지금에야말로 그 성과를 보여주마.
지오노스를 조종해서 뭘 어쩔 셈이냐?
방해꾼을 없애야지. 자, 가라 네오 지오노스! 라이즈맨을 우리 왕국에서 내쫓아라!